안 웃어서
안 보였어요?
아, 안, 웃, 안 웃어가지고 좀 웃어주시면 좋겠다.
안 웃는 거 보여요?
큐!
제일 회 양산미술대전
많이 참여해주세요.
화이팅! 제일 회 전국 공모 양산미술대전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어, 역량 있는 신인 작가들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전국에 계신 서양화 작가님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전국에 계신 민화 작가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접수는 오월 십삼일이니 놓치지 마세요.
이번 양산미술대전은 미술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이 참여하여 미술적 감성을 교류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전국에 계신 공예가 여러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 양산미술대전에 많이 참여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제일 회 양산미술대전 전국공모전에 문인화 작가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많이 참여해주세요.
삼십육만 양산 시민과 저희 미술협회 회원들의 오랜 숙원 사업이던 양산미술대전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양산시 주최주관 양산미술협회의 운영으로 제일 회 전국 공모 양산미술대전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한국화의 발전을 위해서 전국에 계시는 역량 있는 한국화 작가님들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귀한 자리에 오시고 우리 양산미술대전이 성공리에 개최될 수 있도록 일 차 심사를 맡아주신 분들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 최영조 선생님이 어, 우리 심사위원님들 대표로 어, 받으시겠습니다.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부산 외에 또 다른 데서도 오셨기 때문에 예. 앞면을 보고 뭐 심사를 한다든지 예. 그런 게 일단 없으니까 예. 어, 객관적인 눈으로 예. 다 보고 심사를 합니다. 어, 처음 하시는 셈 치고 어, 이렇게 준비를 열심히 했는가 할 정도로 예. 아주 저, 잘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또 저와 함께 전국을 누비며 방방곡곡에 찾아다니면서 작품 출품 독려를 하여 특히 공정한 미술 대전이 되게끔 하려고 하는 이 마음은 잃지 않고 지금까지 왔습니다.
양산시로서는 어, 문화적인 발전에 크게 이바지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여러분들 오늘 많은 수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The downs and lows, I know I go in life. Still nobody knows, but I'ma choose what's right and take what comes and goes. And ain't no one in life holding me back no more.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Way back a year ago.
알겠습니다. 예, 그 오늘은 뭐 자리가 그래가지고 크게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한번 찾아뵙, 전화드리고 찾아뵙.
아토뮤직 브라스팀의 오중주 연주가 있겠습니다. 이종락님께서 복효근 시인의 어느 대나무의 고백을 낭송해 주시겠습니다.
때로도 휘청댄다. 흰 눈 속에서도 하늘 찌르는 기계를 운운하지만 바람이라도 거세게 불라치면 허리뼈가 뻐개지도록 휜다, 흔들린다.
사진 작가이시며 음악가인 박영근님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첫걸음을 시작한 만큼 설렘과 부담이 공존하는 게 사실이지만 전국 각 지역에서 팔백이십이 점의 작품이 접수되어 초대 대회로는 갈목한 성과를 거두었다고 감히 자평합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미술계가 침체된 상황에서 전국을 발로 뛰며 적극적으로 신진 작가들의 참여를 유도한 결과임이 틀림이 없습니다. 이번 미술대전을 계기로 양산 지역문화예술은 한 걸음 진일보했다고 확신합니다. 아울러 미술대전에 지원을 아끼지 않으신 김일권 시장님과 이상정 의장님, 시의회 의원들을 비롯한 문화관광과 관계자님들, 또한 후원하신 기업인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끝으로 미술대전을 성공적으로 운영해 주신 운영위원님들과 회원 여러분, 공정한 심사를 위해 애써주신 심사위원님들, 귀한 작품을 출품해 주신 전국의 작가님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이 아마 제가 공식 석상에서 이 마이크를 가지고 이 시간이 지나고 내일이 되면 양산시의 큰 중책을 맡으실 분이기 때문에 저 나름대로 마음 한편으로 큰 기대를 합니다. 이 사업이 그냥 이렇게 계속 양산에서 지속될 수 있도록 우리 의회가 관심을 갖고 좀 보살펴 주시면 어떻겠느냐 하는, 이것이 떠나는 시장이 다시 우리 의회의 수장이 된 분에게 감히 정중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양산은 분명히 문화예술이 살아야 된다는 것은 아마 어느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수상하신 여러분들께 또 진심을 축하드리고 또 참여하신 여러분들 모두 분들께 또 진심을 축하드리겠습니다. 특히 우리 안성호 의장님 고생 많았습니다. 꼭 이해가 될 수 있도록 저희 역시도 같이 힘을 한번 합쳐서 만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꼭 만들 수 있도록 한번 저도 노력해 보겠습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 여섯 개 단위지구의 예산이 잘 배정이 되어서 오늘처럼 이렇게 미술대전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정말 경남 예술인으로서.
오늘 입상과 수상하신 모든 분들 정말 한 번 한 번 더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통합 대상 이인호. 귀하는 양산시가 주최하고 사단법인 한국미술협회 양산지부 양산미술대전 운영회가 주관하는 제일 회 전국공모 양산미술대전에서 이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십일 양산미술대전 대회위원장 양산시장 김일권. 네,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양산티비 구독해주세요.